안녕하세요. 산골 자농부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제 한가한 시간이 와서 오늘 또 이제 벌통 앞에 앉았습니다. 벌통 앞에 앉아서 관찰도 좀 하고 지금 또 몇 가지 말씀드릴 거 있는데, 제가 개상 올릴 무렵 돼 가지고 집안에 굉장히 바쁜 일이 있어서 개상도 그냥 올리는 둥 마는 둥 대충 몇 통 올려놓고 바쁜 일 지금 또 일이 있어서 그동안 또 별로 뵙지도 못하고, 이렇게 오늘에서야 또 남은 거 개상을 올리고 작업을 하면서 또 벌집 벌통 앞에 앉아서 멍때리기 하면서 몇 가지 말씀도 드리고 이따가 또 개상 올리는 거 사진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동안 여러분들 모두 전부 양봉 하시는 분들은 거의 개상을 다 올리셨을 거예요. 이제 늦은 데만 이 북쪽으로, 이쪽 중부지방 쪽만 이제 개상이 아직 덜 올라갔을 텐데, 저희는 중부지방 기온하고 이제 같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찍 올라간 거는 몇 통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또 저쪽에도 갖다 놓은 게 있고, 지금 과일밭에 올해는요, 4월 9일 10일 날 이틀 동안 갑자기 예상 기온보다가 10도 이상 더 온도가 갑자기 낮 기온이 올라가는 바람에 꽃들이 뻥튀기로 해서 피었습니다. 그 바람에 자두밭에 지금 저 벌이 나무가 꿀을 분출 못하니까 벌들이 지금 안 와요. 그래서 수정이 참 애가 달아서 수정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벌통을 저쪽에다 또 자두밭에다 몇 통도 드문드문 여기저기 갖다 놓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오늘 이제 개상을 올리려고 그러는데, 자, 오늘 말씀드릴 게 몇 가지 있어요. 개상은 지금 다 올리셨겠지만 개상 올리기, 그 다음에 개상 올리는 거는 이제 두 번째 채밀금 만들기겠죠. 채밀금 만들기고, 세 번째는 이제 분봉열 방지를 또 이제 같이 지금 연결된 겁니다. 전부 이렇게 요 세 가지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같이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화분이 들어옵니다. 도토리 화분하고 이런 좋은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화분을 지금 받아야 됩니다. 그런 거 또 화분을 어떻게 받으며 그 요령을 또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분봉 여왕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여왕 교체를 할 수 있는 이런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첫 번째 개상 올리기인데, 개상 올리기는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 워낙 영상들이 이 사람 저 사람 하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경쟁을 하다시피 올라오기 때문에 그걸 잘 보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하시는 분들마다 각자 다 틀립니다. 개상 이름도 다 틀리고, 예, 크게 나누면 뭐 역개상, 일반 개상, 가개상, 예, 뭐 일반 이런 어떤 개상 이름들이 전부 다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잘 보시고 제일 쉬운 걸 고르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쉬운 걸 고르시고, 오랫동안 벌 하신 분들은 뭐 얘기 안 해도 본인들이 자기가 하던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크게 바꾸고 그럴 분은 없을 거예요. 아마 자기가 경험했던 바로를 가지고 아마 조금씩 고쳐가면서 아마 개상을 올리실 거고, 큰 모험은 또 이제 금물이니까 그렇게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예, 개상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제일 쉬운 거는요, 밑에 봉판은 그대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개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막개상이라 그러긴 하는데, 막개상을 그냥 놔두고 그냥 위에다가 몇 장 추가, 공간 추가 확보만 한다고 생각하시고, 개상에다가 2층에다가 그렇게 공간 확보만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몇 장 밥장만 끌어올리고 한 장을, 예, 거기다가 예, 추가로 몇 장 해주는 거 그런 건데, 그런 식으로 개상을 올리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왜냐하면은 지금 밑에 단상에 봉판하고 여왕이 산란을 잘 나가고 봉판이 한 최하 4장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4장이 있는데 거기를 옆으로 자꾸 다섯 번째 장하고 격리판으로 각산란을 나가게 유도를 하면서 예, 산란을 나가고 있는 중인데, 막 들쳤다가 너무 심하게 이렇게 들었다 놨다 막 오랫동안 하면은 산란 중단이 나갈 수가 있어요, 여왕이. 예, 그리고 공간이 너무 위로 다 뜯어 올려가지고 역개상을 갑자기 올린다 그러면은 또 그 산란을 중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역개상이라는 것은 기술이 아주 있는 분들이 오랫동안 벌을 먹이면서 그 정말 분봉열이 아주 심할 때 벌이 정말 감당 안 되게 많이 불어나가지고 갑자기 분봉열이 아주 심하고 할 때 그때 역개상을 올려서 분봉열을 없애고 이런 꿀을 많이 따기 위해서 하는 개상이기 때문에, 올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어떤 그 예방조치식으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개상을 올리는 게 최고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내비두고 안전하게 밑에 단상에는 그대로 내비두고 한두 장만 빼 올려서 위에다가 소비장 추가해주고 밑에도 추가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중요한 거는 일찍 올리시는 분은 보온을 더 철저히 하셔야 될 거고, 개상을 올리면 일단 공간이 또 확보되고 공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벌은 온도라 그랬잖아요. 온도가 틀려지기 때문에 온도를 그 안에 있는 세력들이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35도, 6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육아를 하려면은, 그래서 공간을 굉장히 그 보온을 잘 해줘야 돼요. 개상을 올리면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건 보온입니다. 개상 올리면서 제일 중요한 건 보온이기 때문에 보온을 아주 잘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개상 올리실 때 격광판을 언제 치느냐, 이게 또 중요한 건데, 격광판은 그건 다 틀립니다. 한 25일 정도 아카시아 꿀 25일 정도부터 그 전에 그때 가까이 치시는 분은 그냥 어차피 개상 올리면서 또 격광판을 나중에 또 골라서 왕을 밑으로 내리고 찾아서 또 정리를 하고, 물론 정리는 한두 번 해야 되겠지만은, 채밀군 만들려면, 그래서 왕을 밑으로 찾아 내리고 격광판을 치느니, 이 어떤 분들은 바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합니다. 격광판을 어차피 저희들은 좀 늦게 하기 때문에 격광판을 치면서 왕을 찾아서 왕 날개를 자르고 아예 격광판을 쳐버리고 왕을 밑으로 아예 내려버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위에 것만 정리하고 밑에 것 정리하더라도 왕이 밑에 있는 건 알기 때문에 정리를 해서 정리한 작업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한 달 반, 두 달 뭐 이렇게 놓고 남겨놓고 개상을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아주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편하게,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개상 올리는 거는 쉽게 그냥 생각해서 일반 개상으로 하시고요. 아카시아 꿀 날짜가 격광판 치는 거는 가까워질수록 격광판을 미리 같이 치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있다 그러면은 여유 전에, 그 전에 이제 개상을 올리신다 그러면은 격광판을 치지 말고 일단 개상을 올렸다가 아카시아 꿀 따기 전에 2주 전에 2주 안쪽에서는 그 상간에 왔다 갔다는 15일에서 12일, 보자, 10일까지도 되겠네요. 15일에서 12일, 하여튼 12일 기준으로 하세요. 12일 기준으로 하시면은 그때 격앙판을 그 사이에 다 쳐야 됩니다. 여왕을 이제 찾아서 밑으로 내리시고 격앙판을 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개상 작업은 마무리를 하고요. 그러면 채밀군 이제 작업도 미리 한 달 전에 올리신 분들은 개상 올려놓은 거를 다시 내검을 하면서 봉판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저 봉판하고 위에 거하고 잘 봐서 아래 위로 뒤집어 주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위에 꿀을 받으려면 여왕을 밑으로 내리고 이제 채밀군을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런 거는 현장 작업을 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될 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걸 제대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분봉열 방지는 이 세 가지가 개상 올리는 거, 채밀군, 분봉열 방지, 이거 세 가지가 그냥 연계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따로따로 이제 용어가 틀리고 말씀을 그렇게 드려서 그렇지, 분봉열 방지는요, 개상 올리기 전서부터 지난번에 제가 정밀내검을 한다고 이제 그때 한번 보여드리고 말았는데, 그 실제 보여주는 영상은 멍 때리기 말고 정밀검사, 정밀 내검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밀 내검은 개상 올리기 전에 꼭 한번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이게 소비장에 왕대를 미리 분봉열이 나가지고 왕대를 짓는다든가 여왕 숫벌집이 많다든가 덧집이 많다든가 이 세 가지가 꼭 있거든요. 그런 세 가지는 뭐 덧집은 눈에 보이니까 쉽고, 그 다음에 숫벌집도 눈에 보이는 대로 제거만 하면 됩니다. 뭐 한두 개 옆에 있는 거는 그냥 둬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왕대를 이제 그 소비장 밑에 쪽으로 이렇게 틈바구니에, 예, 그렇게 안 보이는 쪽에, 예, 그런데 뭐, 이렇게 왕대를 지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숨은 왕대, 뭐 hidden king home이나 뭐 이런 영어로 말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그런 왕대를 잘 이렇게 찾아내 가지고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꿀을 따기 위해서 채밀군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정밀 내검을 여러분들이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이제 개상 올리기 전에. 그거는 뭐 이미 개상 올리신 분들은 다 아시고 또 해보셨을 거고, 저 위쪽으로 계시는 분들한테만 지금 말씀이 해당되는 건데, 이 밑에 남쪽은 이미 개상을 다 올렸을 거니까요. 예, 그리고 그런 정밀 내검을 하시고 개상을 올렸더라도 분봉열이 또 지금은 시기적으로 분봉열이 4월 달에는 5월달, 4월달은 나는 그런 시기적으로 아주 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소생하듯이 벌들도 자기의 어떤 자손들을 늘리기 위해서, 세력들을 늘리기 위해서 이세들을 자꾸 이렇게 태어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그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분봉열 나는 거를 조심해서 잘 하셔서 채밀꿀을 만드는 걸 이제 그렇게 같이 연결돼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꿀을 따고 나서 6월 중순에는 틀림없이 아카시아 꿀이 끝나고 밤꿀이 끝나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모든 분들이 이제 분봉을 해야 되거든요. 분봉을 직접 인공왕대를 받든지 뭐 자연왕대를 받든지 해가지고 분봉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분봉열 방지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가면서 6월 중순에 분봉을 정상적으로 받도록 그렇게 채밀꿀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 중요한 게 채분입니다. 채분, 화분 받는 겁니다. 네 번째 화분 받는 거. 요 네 번째 화분 받는 거는 지금 도토리 화분이 이제 계속 들어올 겁니다. 지금 보면은 저희도 여기 벌통 앞에 보면은 내검을 해봐도 그렇고 많이 화분을 달고 들어오고, 내검을 해가지고 보면은 화분도 많이 채우고요. 꿀도 많이 들어옵니다. 벚꽃꿀도 올해는 벚꽃꿀도 꽤 들어와요. 여기도 저희가 벚꽃꿀 따는 데도 아닌데 야생 그 산벚꽃꿀이 많이 좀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기 보면 벌들이 달고 들어오는 화분도 꽤 많이 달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그 채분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원래 여기는 야생 아카시아 꿀 따는 데가 아니라서 저희가 원래 그 아카시아 꿀 전에 채분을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언제 하느냐 하면은 밤꿀 끝나고 나중에 그때 채분을 해가지고 잠깐 받고 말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여기는 이 채분을 여러분들을 왜 해야 되느냐 하면, 채분을 안 하면은 지금 화분이 너무 많이 소비장에 있으면 산란 공간이 없어져요. 협소해져요. 그래서 채분이 너무 많아도 안 됩니다. 이게 화분이 소비장에 너무 많아도 안 되기 때문에 채분을 꼭 하시라는 거예요. 채분 작업을 꼭 하셔가지고 받아놨다가 내년 봄에 써도 되고, 또 가을에 써도 되고, 또 이걸 뭐 먹이로 써도 되고, 화분떡을 만들 때 써도 되고, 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채분은 꼭 하시라는 거. 예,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그 구왕들 여왕 교체인데, 작년에 있던 구왕을 신왕으로 이제 꿀을 뜨고 나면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왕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여왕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만드는 방법은 자연왕대로 벌들이 달아놓는 자연왕대를 유도해서 천천히 이제 그 뭐 왕대를 띄어서 그 다음에 분봉을 미리 시켜놓고 여왕 없다는 것을 2, 3일 후에 그 왕대를 달아놓은 걸 그쪽으로 옮겨서 달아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주로 양봉을 하시는 분들 보면 여왕 교체를 하기 위해서 그 많은 걸 자연왕대로 다 바꿔 조절하기 힘들기 때문에 인공분봉을 합니다. 인공분봉, 인공여왕을 만드는 거죠. 만들려면 이제 산란해 놓은 것을 교미상을 차려놓고 그 다음에 이충을 해서 왕 안에다가 잘 이렇게 해서 날짜 시기별로 잘 맞춰서 이제 여왕을 만들어서, 어떤 분들은 꿀을 뜨기 전에, 아카시아 꿀을 뜨러 가기 전에 여왕 교체를 미리 해가지고 아카시아 꿀을 뜨러 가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아카시아 꿀을 뜨고 와서 다 뜨고 나서 방꿀 뜨고 나서 그거 여왕 교체를 그때부터 서서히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거는 시기적인 차이지 뭐 방법은 똑같겠죠. 자연왕대로 한다든가 인공왕대로 한다든가 두 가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이충 뜨는 거라든가 뭐 이런 거는 별도로 또 말씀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해야 될 거고요. 그런 어떤 작업을 여왕 교체는 해가지고 또 해야 된다는 거. 그래도 그런 여왕 교체 채비를 또 지금 해야 될 것이고, 요런 대략 말씀으로 드릴 것 같으면은 이 뭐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면서 동영상을 이렇게 해야 좋은 건데, 직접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봐야 되겠는데, 일단 오늘 5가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 5가지를 준비를 이제 한두 가지 세 가지 정도는 지금 이행을 하고 계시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벌을 관리하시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여왕 만드는 거는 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상을 아주 고른 거는 제대로 찍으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 그거는 준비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되는 대로 준비를 해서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대략 대충 두서없이 한 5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멍 때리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